안녕하십니까. 랜드캇입니다. 제가 오늘도 두 가지의 꿈을 꾸었는데요. 그 꿈의 소개에 앞서서 먼저 번에 소개해드렸던 꿈 내용 중에 추가로 더 보충해야 될 내용이 있어서 다시 알려드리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 꾸었던 꿈사랑님이 나오는 꿈에 대해서 제가 많이 고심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어쩌면 그 꿈사랑님의 그 닉네임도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었습니다. 이것이 강하지 않고 제외수 꿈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건질 만한 것은 숫자가 로또 숫자, 사진 숫자 뭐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패턴, 연번 패턴, 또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참고할 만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 내용이 어쩌면 요번 회차 힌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핸드폰 위치에 따라 번호가 갈리고 11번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숫자가 직접적으로 나와 있는 것에 현혹되지 말고 이 내용을 봐야 합니다. 그러면 핸드폰 위치에 따라서 번호가 갈린다고 했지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렇게 먼저 숫자로 이렇게 해석된 것을 먼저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냥 이러지 말고 순수하게 그냥 용지에서의 번호의 분포 상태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요. 핸드폰 숫자가 23번과 42번이지요. 그러면 이 말 그대로 23번과 42번 주변 수의 당번이 대거 포진이 되어 있다. 양쪽으로 갈라져서 이런 뜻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은 그것에 따라 번호가 갈린다고 했으니 이 23번이나 42번 둘 중에 한 곳에 숫자들이 주변에 있다, 많이 있다라는 걸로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따가 한번 최종적으로 용지에다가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요것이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요 내용 먼저 짚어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 내용의 꿈인데요. 여기에서 보면 검은 것이 보통 당번이죠. 그래서 저희 딸 고유의 숫자 이 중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또 이상하다라고, 희한하다, 이상하다라고 느끼는 것이 당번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꿈 내용에서 가장 이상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교각 다리지 않습니까? 육교 다리. 그래서 육교가 너무 이상하니까 혹시 이게 제수가 아니고 육교라는 단어 17번이 당번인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밤에 17번을 생각을 하면서 잠을 잤고요. 그 꿈의 결과가 오늘 두 가지 꿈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꿈은 이따가 다시 소개를 해드리고요. 우선 먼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부분이 다리의 상판인데 떠있고 이상하죠. 가장 이상하죠. 그래서 이 이상한 부분을 찾아봤더니 다리 상판이라는 것을 상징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다리 상판은 24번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 딸의 full name을 부르면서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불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름이라는 뜻도 24번이 됩니다. 자, 중복되죠. 자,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할 만한 내용이 바로 또 있습니다. 자, 이 꿈이었는데요. 여기서도 딸 친구가 이름이 같아요. 저희 딸과. 그래서 이름이 같고 성씨만 다르다. 이것도 숫자 그대로 보면 24번이 당번의 확률이 있고 1번은 당번의 확률이 없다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딸 친구, 이 친구도 full name을 부릅니다. 저희 딸의 full name을. 그리고 full name 부르면 이름이죠. 이것 자체도 24번입니다. 자, 24, 24 계속 나오죠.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강세인 겁니다. 자, 그리고 24번 말고도 또 다른 숫자. 제가 도저히 이게 마음에 걸려서 그냥 갈 수가 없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요 꿈에서는 아이스크림 가게였는데요. 막 제외수 나오고 막 그랬죠. 그랬는데 마지막에 남편이 벌떡 일어나서 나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프로필 숫자가 약해졌죠. 상징수가 약해지고, 근데 랜드캇도 따라서 나갔습니다. 남편 따라서. 그래서 저도 어쩌면 약해졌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약해졌고, 이 중에 나와도 한 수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만약에 나온다면요. 굉장히 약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 안에 남아있는 사물이나 사람은 당번의 확률이 높고, 나가거나 가버리는 사람, 또 나가 있는 사람들은 제외수 확률이 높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남아있는 사물은 냉장고랑 의자인데, 냉장고 닫히는 데다가 아까 뭐 마카롱 여기서 보시면 제외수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냉장고 1, 2는 없고, 제 생각에 남편이 앉아있다가 그냥 나간 요 의자가 자꾸 마음에 걸리는 겁니다. 의자를 보긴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자 숫자를 보니까 16번이죠. 16번. 자, 그리고 또 남아있는 게 뭔가요? 남아있는 사람. 여직원이 남았습니다. 여직원. 그래서 여직원 숫자가 31번입니다. 자, 31번과 16번 당번의 확률이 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한번 제가 다시 중간 정리표에다가 표시를 해봤습니다. 용지에다가. 자, 이렇게 되었는데요. 자, 나중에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겠지만, 자, 23번과 42번이 물론 핸드폰 숫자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23번과 42번이 나올 수도 있지만 주변 숫자가 아닐까, 여기에 대거 포진되어 있거나 혹은 이쪽에 대거 포진되어 있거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 제가 마음에 걸린 숫자가 다 여기 있습니다. 지금 16번, 24번, 31번 다 여기 있죠. 진짜로 주변에 있지요. 게다가 대강 연번에 뭐 이렇게 있습니다. 연번으로.
자, 이게 다 나온다고 제가 장담은 못 드리지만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도 제가 표시는 안 했지만 여기 있죠. 제가 골라놓은 숫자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둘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서 23번과 42번을 둘러싼 숫자들 중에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스샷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가지 꿈을 제가 꾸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꾸었던 내용부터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어떤 유적지에 있습니다. 유적지에 있는데 주변이 다 누런색 황토 흙이고요. 그곳에 아래가 뚫린, 그러니까 뒤집어진 종이상자 박스 모양을 봅니다. 그런데 그 끝에 위에는 실이 하나 달려 있고요. 그리고 느낌에 무슨 야바이 게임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상자를 들어 올려서 그 안에 유적지의 유물 이런 물건들이 있으면 그 물건들을 먼저 발견한 사람이 가진다라는 그런 규칙이 있다라고 제가 꿈속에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가진 사람이 임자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상자를 들어올리는 사람은 제가 아니고 제가 알고 있는 S 지휘자님이십니다. 예, S성을 가지신 S로 시작하는 지휘자님이 이 박스에 붙은 실을 붙잡고 들어 올려서 물건을 이렇게 자꾸 확인을 하는 겁니다. 박스 안에 물건이 있나 없나, 있나 없나 확인을 하고 있으면 이 지휘자님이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물건을 이렇게 자기가 가지려고. 왜냐면 먼저 가진 사람이 임자라고 하니까.
그런데 이런 게임 같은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마치 저한테는 게임 같기도 하고 무슨 마술쇼 같다라는 느낌도 좀 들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투명 인간처럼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걸 뭐라 그러나요? 이렇게 어쌔신? 예, 그런 도둑이 나타납니다. 근데 왠지 그 도둑이 저 같습니다. <laughs> 시점이, 예, 제가 도둑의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도둑이 이 상자 안에 무언가 있는데 그것을 막 현란한 손놀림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을 상자를 여는 순간에 빼가지고 가져가면서 바꿔서 넣습니다. 이렇게. 제가 그 찰나의 그 현란한 손놀림을 보면서 이것이 알파벳 A를 닮은 어떤 그 유물이라는 것을 알아챕니다. 자, 보세요. 알파벳 A죠, A. 까만색 A를 가져가고 흰색 A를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손이 얼른 사라집니다. 투명인간처럼. 그래서 상자 안에 그러면 하얀색 A라도 들었나 하고선 다시 열어보는데 없습니다. 하얀색 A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자를 다 열어보는데 상자가 없어요. 예, 그 상자를 열어보는 곳을 쫓아다니면서 그 투명한 도둑이, 투명인간 같은 요 도둑이 점프를 하면서 쫓아옵니다. 점프를 하면서 막 쫓아와요. 점프를 막 아래쪽에 상자 먼저 열고 점프를 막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 벽 쪽으로 해갖고 막 이렇게 벽 쪽에도 상자들이 있는데 그 상자들 위로 막 점프하고 옆으로 또 다시 막 와가지고 이쪽에 있는 상자를 또 열려고 할 때 또 이렇게 바꿔채가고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모든 상자를 다 열었는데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 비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꿈 내용을 한번 이렇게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이 좀 이렇게 누렁 흙이었죠. 황토색 그런 누렁색을 2번, 6번, 8번이고요. 또 황토 흙은 20번이고요. 또 유적지는 20번입니다. 또 굿굿이 될 수 있습니다. 굿굿수. 그 다음에 옛날 그 유적지니까 이월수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야바위는 아닌데 느낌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 넣어봤습니다. 야바위 숫자는 21번, 36번이고요. 또 이제 게임 느낌이 들었죠. 게임은 23번, 24번, 25번. 또 마술쇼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술쇼는 9번, 14번, 18번, 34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휘자님이라고 했을 때 이분의 프로필을 알면 좋겠는데 제가 이분의 그 숫자를 모릅니다. 생일 숫자를 모르기 때문에 <laughs> 예, 지금 뭐 굳이 연락을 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어쨌든 네, 지금 연락을 안 하는 분이라서 <laughs> 어쨌든 간에 이제 그냥 지휘자 상징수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예, 이니셜이나 이런 걸 가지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지휘자님의 그 상징수는 16번, 34번, 39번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날래게 도둑이 왔다 갔다 하고 막 손놀림도 빠르고 그랬죠. 그래서 빠르다라는 숫자가 36번이고요. 또 투명인간 같았습니다. 도둑이. 투명인간은 22번이라고 합니다. 또 도둑이라는 그 상징수는 7번과 12번과 22번이고요. 또 물건을 바꿔채 갔지요. 그래서 바꿔채 간다라는 숫자는 바꾸다 해서 37번입니다. 또 손놀림이 막 현란하고 손이 안 보일 정도였으니까 손 숫자를 한번 여기 제외를 시켜라 라고 이렇게 조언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손 숫자가 손 3번, 20번, 21번 중에 관심수가 있으면 제외하라고 했는데요. 20번을 제가 지금 관심수로 갖고 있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20번을 버려야 돼서. 그 다음에 3끝수 중 관심수가 있으면 제외하라고 했는데요. 네, 3끝수 제가 아주 많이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자, A 모양이 있죠. 그래서 어저께 밤에 제가 육교를 보면서 혹시 육교를 내가 괜히 제외시킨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잤거든요. 그래서 A 모양이 모양상 17번, 1번, 6교랑 같은 숫자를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17번 확실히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이 꿈에서 검정색은 당번을 의미하지만 흰색은 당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17번 그거 네가 생각하는 거 당번인 줄 알았지? 아니야, 응 아니야. 뭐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근데 그렇게 해석을 안 하고 일반적인 해석을 하자면 이것은 그냥 뭐 A 모양이지만 영어 알파벳으로 본다면 영어는 36번이고 알파벳은 22번입니다. 뭐 이렇게 당번이 아니다라는 확률에 들어가는 겁니다. 제외수 확률에.
그리고 모양상 17번과 1번 방금 설명드린 이것도 다 제외수가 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이러한 것을 이제 또 색깔별로 또 풀어보면 검은 것을 흰 것으로 바꿨죠. 그래서 검은 것은 32번과 33번과 영끝수인데 이것을 하얀색인 2번과 7번과 38번으로 바꿨다 라는 뜻이 됩니다. 즉 당번이 아니게 바꾼 거죠. 검은색을. 그러니까 이 32번과 33번과 영끝수가 당번 확률이 좀 떨어지게 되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상자가 다 비었죠. 마지막에. 그래서 이것을 조언을 제가 받은 부분인데요. 10번에서 16번까지의 구간 중에 관심수를 제외하는데 단 한 수 정도는 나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구간 중에 제가 관심을 갖고 어제 잤던 숫자는 10번과 15번입니다. 그래서 10번과 15번이 확실하게 제외수가 되고 나머지 숫자들도 제외수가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리고 도둑이 이렇게 점프를 많이 하면서 댕겼습니다. 그래서 점프를 하면 세로 칸뛰기가 출한다고 합니다. 세로 칸뛰기라는 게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 하면 그래서 한 칸을 비우고 밑에 뭐 이렇게 한 칸, 한 칸을 띄고서 이렇게 뛰는 걸 세로로 한 칸 띄고 이렇게 밑으로 뭐 이렇게 위로 뭐 이렇게 뛰는 걸 얘기하는 거죠. 당번에 그렇게 출현하는 것. 자, 일단은 용지를 놓고 도둑의 점프한 이동 경로를 한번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상자들 위로 뛰어다녔기 때문에 상자라고 생각될 만한 숫자들을 이렇게 표시를 하고 상자 위로 뛰는 모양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단순하게 그냥 이동 방향으로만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10번에서 15번, 16번까지는 제외수 확률이 높은데요. 여기 뭐 상자라든가 지휘자라든가 뭐 이런 겹치는 숫자, 강세 숫자가 16번이고 아까 제가 어제 말씀드린 그 숫자에도 16번이 있기 때문에 16번은 일단 살려놨습니다. 자, 그럼 스샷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저의 꿈 내용인데요. 쌀, 가마니? 쌀 푸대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저희 집 벽을 뚫고 바깥으로 삐죽 이렇게 통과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마침 집 밖에는 비가 오고요. 그리고 빗물이 새어 들어와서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푸대는 당연히 젖었고 이렇게 물도 좀 나오고 안에 쌀까지 다 젖어버렸습니다. 쌀푸대가 젖고. 자, 그래서 제가 걱정을 하니까 저의 시어머님께서 그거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괜찮다고. 어차피 물에 적셔서 밥을 하는 거니까 그냥 그걸로 밥을 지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의 꿈 내용이었고요. 자, 요거를 한번 숫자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게 쌀푸대는 6번과 32번이고요. 쌀 가마니는 2번과 39번입니다. 그리고 물에 젖었죠. 그래서 물은 3번과 10번과 16번이고요. 그냥 물이 아니라 비죠. 비는 2번과 11번인데 이렇게 비가 올 때 비의 세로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비 숫자의 세로. 근데 이제 보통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경험수에는 집 안과 집 밖으로 나눠서 집 밖에 있는, 건물 밖에 있는 숫자는 제외수가 되는 것으로 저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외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집 벽을 뚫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집 벽은 숫자가 1번, 4번, 10번입니다. 뚫렸기 때문에 제외수 확률이 높고요. 자, 그냥 쌀도 안에 보였습니다. 쌀 숫자는 39번, 5번, 0끝수인데요. 젖어서 젖은 사물은 제외수입니다. 제외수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제외수고요. 자, 그리고 저희 시어머님 고유의 숫자와 상징수 다 합친 숫자들인데요. 2번, 3번, 16번, 22번, 28번입니다. 이 중에 당번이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물에 적셨죠. 그래서 물 숫자가 좀 강해집니다. 강세입니다. 그래서 3번, 10번, 16번이고요. 또 이걸로 밥이 가능하다고 그랬기 때문에 밥 숫자도 강해집니다. 밥이 3번, 8번, 32번, 39번, 43번인데요. 그냥 밥이 아니라 이게 흰 쌀이었습니다. 흰 쌀. 그러면은 흰 쌀밥은 8번 확률이 높습니다. 8번일 확률.
어제 제가 소개드린 두 번째, 이번 주 두 번째 꿈이었나요? 두 번째 날 꾸었던 꿈 중에 8번에 관련된 꿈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 꿈에. 그리고 이 두 번째 꿈은 제가 첫 번째 꿈을 꾸고선 잠깐 깨어서 생각을 하고 다시 자서 이제 그 꾼 꿈인데요. 잠이 들어서 첫 번째 꿈에 지휘자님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휘자 숫자가 39번이라는 거를 제가 생각을 하고 그러면 39번이 나오는 건가? 내가 아이스크림을 그래도 하나라도 비닐 포장됐지만 샀기 때문에 나오는 건가? 이러고 다시 잤습니다. 그랬는데 두 번째 꿈에 39번 꿈이 들어온 겁니다. 지금 관련 꿈이 아니야. 응, 아니야. 안 나와. 라는 거죠. 39번이. 예, 그런 식으로 꿈으로 당번과 제외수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꿈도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럼 다 찍으신 줄 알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랜드캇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들은 네이버 백학카페의 빠삐용님과 백학 어플입니다. 그리고 책은 로또 당첨번호 내 꿈속에 있다 새하얀 지음 책자를 사용하였습니다. 좋은 숫자로 잘 뽑아가셔서 이번 회차 대박 나시고 행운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빠르게 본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방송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